네, 여기는 속초, 속초시, 속초시 메가박스 앞입니다. 저기 저 뒤에 옥상가라고 있습니다. 옥상가. 지난번 일 차 제가 강원도, 강원도 내 그 구국 현수막 개첨하러 여기 왔을 때 바로 이 자리에 제가 개첨을 했었습니다. 이 자리에. 이 자리에 그때 현수막을 개첨했는데 저 옥상가에 있는 뭐, 뭐 옥상가 사장인지 몰라도 젊은 놈 두 놈, 두 놈이서 나와가지고 저한테 시비를 걸더라, 걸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이제 그때 경찰 불러가지고 정리는 잘 됐지만 그때 이제 어쨌든 한번 충돌이 있었던 장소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불로 그 현장에 그때는 제가 현수막만 개첨하고 갔었는데 지금은 차를 가져와서 앞에 대고 있습니다. 그, 그 나오길 기다리고 있는데 안 나오네요. 오늘은, 오늘 없는가 보네. 속초가 그 일부 종북 세력들하고 다수의 불순 세력들이 속초 시민의 민심을, 민심과 여론을 왜곡시키고 있습니다. 여기도 보니까 만만치 않더라고요. 이제 속초에 계신 애국 시민들께서 이제 목소리를 좀 내주셔야 합니다. 구국의 목소리를 내주셔야 되고 저들 거짓된 선동에 대해 선동의 실상을 알려주셔야 됩니다. 속초 애국 시민들께서 침묵하고 있으면은 이 나라는 그리고 이 속초 시민의 민심은 불순 세력들의 놀잇감이 되고 맙니다. 속초 애국 시민들께서 속초 지역에 곳곳에 만약에 집회 신고를 하신다면 집회 신고를 해놓으시면 저희가 이 차를 가지고 속초에 와서 함께 속초 시민의 안보의식을 일깨우는 집회를 진행할 겁니다. 평일날. 지금 원주는 집회 신고가 돼 있고 춘천도 조만간에 집회 신고가, 집회 신고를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제 속초, 강릉, 그 다른 여타 시군에서도 어, 자기 지역에 그 종북 세력들에 의한 탄핵과 관련해서 민심이 많이 왜곡되어 있다고 판단되시면 해당 자기 지역에 집회 신고를 좀 많이 내주십시오. 집회 신고를 미리 내주시고 그러면 저희가 이 차량을 가지고 해당 지역에 가서 함께 구국 집회를 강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집회나 이런 차량이 한번 오고 안 가고 오고 오는 것과 아예 하지 않는 것 차이는 너무나도 큽니다.
속초메가박스 앞입니다. 참을 이길 수 없다. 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우리 애국 시민들은 저 종북 세력들의 거짓 선동에, 그래서 왜곡된 민심에 절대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하신 얘기가 있죠. 과거 노무현 정부 때였던가요? 진실을 이기는 거짓은 없고 정의를 이기는 불의도 없으며 국민을 이기는 정부도 없다라고 했습니다. 국민을 이기는 정부는 없다. 아, 지금까지는 왜곡된 민심에 의한 국민들의 분노가 있었지만 그들만 국민은 아닙니다. 우리와 같은 애국 시민들도 이제 차츰 언론 노조가 장악한 대한민국 언론의 계획적인 집단적인 여론 왜곡에 대해서 이 진상을 깨닫고 있는 국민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도 국민입니다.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어? 종북 세력들은 이렇게 이 노래가 얼마나 경쾌합니까? 이런 식으로 우리 아이들을 선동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적과 싸워서 백전백승을 하려면 적을 알아야 합니다. 지피지기라고 하지 않습니까? 저 종북 세력들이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선동하고 있는지, 우리 아이들을 어떻게 기망하고 있는지, 우리 국민들을 어떻게 선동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지 못한다면은 절대 저들을 이길 수 없습니다. 왜요? 왜 안 돼요? 왜? 왜 안 돼요? 어? 나라 망하고 싶어요? 나라 망하고 싶어요?
자, 오늘은 아직 집회 신고 안 돼서 제가 한 곳에 계속 머물지는 못합니다. 저 정신 못 차린 놈이, 어? 아저씨, 안 돼, 안 돼 하네요. 안 되긴 뭐가 안 돼? 왜? 어?
시끄러워, 시끄러워! 시끄러워, 소음공해! 딴데가, 딴데가! 너 저기, 너 없고, 없고! 머리 아파 죽겠어요! 꺼, 없고! 그러니까 하지 마! 알아서 녹음하고 되는데! 하지 마요! 시끄러워요! 하지 말고 딴 데 가세요! 주차 일 번, 이 번이요! 주차 이 번이요!
한심한 놈들. 아, 노래 꺼졌네요. 오케이. 아, 다시 노래는 켰고. 자, 보십시오. 이 속초가 저런 불순 세력들에 의해서
경로를 이탈하여 재검색합니다.
민심이 철저히 왜곡되고 있었습니다. 저놈들은 자신들이 거짓인 줄 알면서도, 아니 뭐 모른다고 볼 수 있을까요? 알면서도 저렇게 뻔뻔하게 당당하게
다음 안내까지 직진입니다.
여론 왜곡에 저렇게 앞장서고 있는데, 지금 저들이 거짓된 선동의 실상을 알고 있는 우리 애국 시민들이 침묵하고 머뭇거렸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침묵하고 머뭇거린다면은 절대 저 거짓된 집단들을 이길 수가 없습니다. 나라 잃고 후회하지 말고 우리가 알고 있는 진실, 우리가 알고 있는 정의를 당당하게 외칩시다. 내 가까이 있는 친구나 내 주위 이웃이나 가족에게도 얘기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들도 알아야 됩니다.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저들이 어떻게 선동하고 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면은 저들을 이길 수가 없어요. 아까 노래 들어보셨죠? 어둠은 빛을 이길 수 없다. 거짓은 참을 이길 수 없다. 진실은 침몰하지 않는다. 우리는 포기하지 않는다. 이런 노래로 그들은 우리 아이들을 그리고 우리 국민들을 선동하고 있었습니다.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자신들이 거짓된 세력이고 자신들이 어둠의 세력이면서 감히 자신들이 빛인 양, 자신들이 진실인 양 위선적으로 거짓의 탈을 쓰고 있는 어? 저 거짓의 수괴들, 정말 뻔뻔하죠. 그들은 양심조차도, 그들에게는 양심을 기대해서 기대하면 오히려 우리가 상처받습니다. 바로 이렇습니다. 이러한 노래들로, 그리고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 헌법 제일 조 일 항과 이 항을 가지고서 노래를 만들어서 아이들에게 가르치니 우리가 그냥 무작정 그들을 종북이다 이게 비판을 해버리면 졸지에 우리가 대한민국 헌법을 부정하는 그런 세력이 돼버리는 겁니다. 바로 이게 그들의 그 정말 흉악한 그런 전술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노래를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틀면서 제가 다니니까 많은 아이들이 처음에는 반가워, 반가운 듯한, 왜? 항상 귀에 익었으니까. 그래서 고개를 돌려보는데 이 차의 내용은 자기들 주장과는 전혀 다르고, 그래서 그 아이들이, 어린아이들조차도, 초등학생들조차도 순간 좀 당황하면서 좀 생각이 골똘하게 이제 머릿속에 핑 돌아가겠죠. 저는 이제 그걸 노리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노래를 오히려 우리 애국 시민들을 즐겨 부릅시다. 그래서 누가 참인지, 누가 진실이고 누가 빛인지, 그 다음에 우리가 행동으로 보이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럼 그들도 양심은 있기 때문에 스스로 깨달을 날이 올 겁니다. 아니 빨리 오겠죠. 이제 저 거짓된 세력들 실상들도 지금 드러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드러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멈추지 말고, 주저하지 말고 우리 할 일들을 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예, 저와 같은 이제 그 시민운동가들은 이렇게 할 수 있는 대로 거리에 나서서 이렇게 하는 부분들이고, 또 저희처럼 이렇게 나서지 못하시는 분들은 또 저희들이 이제 움직일 수 있게끔 많은 우리 애국 진영에도 행동하는 청년들 많습니다. 그들을 지원해 주시고 후원해 주시고 도와주십시오. 어, 그것만큼 큰, 큰 도움이 없습니다. 자, 이제, 이제 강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